힐링 레옹 마틸다. 오늘은 공주에 있는 공주 산성을 찾아왔습니다. 입장을 한번 해볼게요. 무료 입장, 애완견 입장 불가. 야, 병사가 서 있어.
어디?
지금 서 있잖아, 위에.
아, 그러네?
The previous gatekeeper and the next gatekeeper
진짜야?
무슨 행사하는 건가?
exchange weapons and complete.
아, 뭐 한다, 진짜.
뭐 한다고? 그래서 많은가 보다.
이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거 같다.
삼엄을 알리는 북소리입니다.
상황을 알리는 북소리.
삼엄은 교대를 끝마치고 다음 교대식 준비를 위해 퇴장하는 과정입니다.
This is the drum sound that
어?
잘해놨어.
signals the third stage.
이런 길 아닌데.
The third step is to
옛날 흙길이 있어?
흙길이었는데.
complete the shift and prepare for the next mission.
이것으로 인증서 수문장 교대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람해주신 관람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수고한 수문장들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네, 수문장 교대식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두 번 주말 동안 진행됩니다. 매 종각에 진행되는 교대식을 보시고 안쪽 금서루 안쪽 운영본부로 오시면은 설문조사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보물 찾으시면 돼요.
보물?
네, 이렇게 쪽지가 있는데 돌 틈 사이를 잘 보시면 이렇게 접혀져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찾아보시면 저희가 선물로 바꿔드려요.
돌 사이에 숨겨놨다고요?
네네.
보물을? 어떤 걸 해야 돼?
네, 이걸로 해주시면 되세요.
어디로 올라가야 돼 그랬어? 저쪽으로 올라가야 돼?
저기 계단 올라가야지.
높다.
봐. 저 금강 저게 공원을 잘 해놨네.
응.
공원을 이렇게 잘 해놨어. 내 별명이 여기 있어. 별명.
누가?
배다리와 금강철교. <laughs> 배다리는 내 집에서 불리는 별명이잖아.
배다리 어딨어?
배다리. <laughs> 뭐야. 발전하면서 금강을 건너는 사람들과 <laughs> 배다리 만든 것이 배다리.
배다리 여기 있네.
아,
꽃반지.
봐봐. 했어?
뭐.
꽃반지. 막 점매는 게 아니야? <laughs>
점매야지, 그럼.
네, 크로바 꽃반지. 크로바 꽃이지?
응.
아름다운 새소리도 들리고요.
아름다운 꽃반지.
어우, 깜짝이야.
이 앞으로 똑같다.
네. 여기는 느티나무가 오래된 게 되게 많다. 나무가 되게 굵은 게 되게 많아. 수백 년 된 것 같아, 진짜. 해설 안 돼서. 아, 여기는 유적지네요. 중심 건물지. 아, 터다. 그지? 살았던 터. 아, 유적지인가 봐. 왕궁. 공주산성 왕궁. 나무를 받쳐놨어. 자, 얼음 창고네. 이게 얼음 창고야, 얼음 창고. 그러니까 냉장고. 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응? 바람이 아니라 시원하겠지? 굴속이 깊은 것 같아.
들어가.
뭐야, 저기 샘물이야? 야, 경치. 야, 여기서 전망이 좋다. 밖에 뻥 뚫렸네.
가면 여기만 보여, 그냥.
그러니까. 아, 이게 보였다고?
그냥.
아, 이게 성 안쪽이구나. 이쁘네, 그지?
이쁘죠? 어떤 게 더 이쁜 것 같아?
화려하네.
차에서.
괜찮아? 먹어봐.
없어, 없어.
틀린 옷인데?
색깔 어.
자, 다 먹었어? 일단 또 등산을 한번 하겠습니다.
보시지?
자, 출발. 우와, 깊다, 여기서 보니까. 우물 모아놓는데 꽤 높아. 이거 등산인데, 완전히. 되게 경사가, 와. 항상 주의하실 거는 성벽이 낮습니다. 보행, 통행로보다 낮기 때문에 추락 위험이 있습니다. 어디?
뱀딸기.
오, 산딸기 있다.
뱀딸기지.
뱀딸기. 저희 어렸을 때 이거 막 따먹고 했었는데. 따먹었어, 우리. 뱀딸기라고, 일명 뱀딸기. 근데 이거 따먹을 흔적 있는데? 이거 땄잖아, 누가 따먹었어. 안 죽어. 맛있어. 안 먹어봤어?
숨 마실 줄 알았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죽겠지, 씨.
야호 소리를 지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고 플랜카드 써있네. 그지? <laughs> 딱 지르기 좋잖아.
오랫동안
까마귀가.
까마귀가 우리 레옹을 본답니다.
공주에는 맛집이 뭐니?
공주에 맞지?
공주 칼국수?
<laughs> 어.
<laughs>
그것도.
공주 칼국수가 아마 얼큰한 칼국수, 그지?
응.
제가 이거를 성벽을 다 돌고 공주에 검색을 해보니까 또 한옥마을이 또 유명하다고 지식인에게 물어봐. 여기에 검색을 하니 나오네요. <laughs> 목이 왜 저래.
공주.
마틸다. 여기 보이는 마틸다 티. 되게 길다, 은근히.
그러니까. 잘 저기
끝이 안 보여. 등 뭐야? 가로등.
나무에 고등어가 있다.
자, 일단 좋은 경치 보면서 처음에 들어왔던 성문 앞에까지 왔습니다. 그냥 가볍게 산책하면서 그냥 거닐면 될 것 같아요.
음료수 한 잔 먹고
중간에 영은사라는 절이 있어서 거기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한 바퀴 살살 돌면 정신이 맑아집니다.
여자애들 하고 남자애들.
그래, 다 미용실이야, 딱 봐도. 세배들. 성벽 체험은 안 하고 그냥 <laughs> 이거 터는 시원한 거다, 그지? 바람이 좀 불어서. 자, 오늘의 점심 공산성 본가 갈비탕을 한번 먹겠습니다.
볶은 거야? 묵은지야? 볶은 거? 자, 손질하고 있는.
우리 레옹이, 멋진 레옹이 잘 발렸어요.
물을 말아서.
맛있어? 어떤데?
갈비탕 맛.
아, 그렇게 협소하게 말을 하면 어떡하니?
협소하지? <laughs> 자, 이제 먹.
듬뿍 찍어야지. 깍두기 먹고. 옳지.
갈비탕 맛있게 잘 먹고 저기 한옥마을로 한번 이동을 할게요. 배부르게 잘 먹었지? 어?
어,
이제 이동합시다.
그래.
우리가 한옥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그래?
어? 한옥마을 사진 찍기 좋은 곳을 추천하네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예. 빨리 와, 건너. 빨리 건너. 자전거도 있다? 뭐 살림을 하는 데가 어때?
응? 아니야.
아니야? 공주 알밤. 공주는 알밤이 유명하죠?
알밤 막걸리.
알밤 막걸리.
알밤.
자, 가위바위보. 네, 추억의 말타기 놀이. 가위바위보. 이겼어.
어, 이겼어?
엎드려. <laughs> 뭐야, 저야. 다리가 땅에 안 닿네요.
어, 이겼어. 어, 내가 졌잖아.
<laughs> 다음은 저거. 이게 무슨 놀이야?
뭐? 사다리꼴, 저기 사박치기.
아니, 이거 사방치기.
나 이건데? 이건데?
아, 맞아? 이거 해봅시다.
어.
자, 몇 개를 놀지? 오늘 저녁 밥상 차리기. 내기. 너무 가까운, 그래, 해봐. 오케이. 불발. 불발. 집중을 해. 저녁 하기 싫으면. 불발. 불발. <laughs> 아, 하나. 아하.
야, 저, 자기 하고서 주워, 빨리.
오케이.
자기가 밥하게.
자, 메뉴 하나. 과연 나는 몇 개 놀지?
음. 어.
어.
음. 옳지, 엄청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하나. 두 개 넣어줘야지. 아유. 어, 두 개 넣었네. <laughs> 아유.
아, 어렵다, 그래? 생각.
삼각형.
차봐. 너 잘 찬다? 어, 잘 차.
밑으로 들어갈라.
해봐.
나?
또, 내기. 설거지 내기. 둘, 셋, 세 개.
다시 할래.
<laughs> 도전하고 해. 알았지?
도전?
어. 설거지야, 이건.
자기는 이거 하고서 같이. 제기면 하면 그렇잖아, 남자가.
이거 하고 뭐.
메고, 제기를 쳐라고.
아, 그래?
응. 어?
자, 해봐.
도전?
자, 도전할 거야?
어,
도전하고.
도전. 갈아야 된다, 근데. 하나, 둘, 셋.
세 개. 설거지 하겠네, 꼬라지를. 아, 이거 내기?
어,
아이고. <laughs> 야, 이거 들어가겠냐? 안 들어가지? 자, 이렇게 하고 했어. 지게 메고.
어, 지게 메고.
잠깐, 나 연습해야 돼, 한번.
어, 해봐.
아니, 운동화는 더 잘 차지지. 어렵쇼, 어렵쇼. 왜 저래? 예, 도전 괜히 했어.
또 도전.
어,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이래? 왜 이렇게 잘 차? 어?
설거지 끝.
왜 이렇게 잘 차? 이게 나 기분 나쁘네. 한 번 더 해봐야 되겠네.
보내네, 진짜 또. <laughs> 재도전. 재도전 하겠습니다. 잘 찬다, 근데 생각보다.
아니, 3개밖에 안 되네. 원래 잘 차는데?
원래 맞히지 못하는데, 대부분.
이상하네.
원래 잘 찼지?
원래 잘 차는데? 열받게 하네, 사람. 얘가 또 열받게 하네.
예. 과거는 잊어버려. 둘. 5개 차봐, 살살. 하나.
아무,
하나, 둘.
왜 이래?
안 돼, 안 돼.
아, 짜증나.
어, 가볼까?
그만.
나 물만 보면 고기가 사는지 궁금해. 물레방아도 있고요. 자, 흔들 의자, 흔들어 보세요. 그렇지. 물소리 ASMR. 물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 소리는 물레방아 내려가는 소리입니다. 자, 포토존이 있어요. 포토존. 사진 한번 찍고, 사진 찍겠습니다. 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표정이 다 이렇게 똑같이. 응? 응.
지하여장군, 천하대장군. 그지?
아, 그것도 어떻게 알아?
지하여장군, 천하대장군.
어? 우물가에서 자기를 만나야 되는데.
어? 개구리야? 이거 싹 돌리고서 거기다 이렇게 별을 갖다 이렇게 확 타는 거야.
음, 음, 음.
이거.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런다, 야. 더럽게 못생겨갖고. 이거 봐. 이쁜 척 하는 것 봐.
응.
오, 이거 버들피리, 그지?
응. 뒤에 조심.
근데 귀엽게 생겼다, 야. 응? 미나리가 가득한데, 미나리 아니야?
미나리.
미나리네.
응. 불 뗀다.
진짜 불 뗀다? 진짜 아궁이 불을 떼주네요. 아, 살림하는 집 같은데?
고수, 꽃과, 머위.
와, 채소밭이야? 꽃밭이야? 꽃하고 채소가 가득하네요. 아스파라거스. 아, 이거 그거잖아. 막 꺼먹는 거, 아스파라거스. 후라이팬에 질질질질 볶아서 먹는. 양귀비 꽃을 한번 찍어봅시다. 양귀비. 양귀비 꽃. 실제 양귀비 꽃을 처음 본다. 이쁘네요. 하늘하늘하면서 꽃잎이 바람에 살랑살랑. 어허, 이 꽃인지 저 꽃인지. <laughs> 버드나무가, 와, 수양 버들나무 같다 또. 버들나무. 우와, 막 쏟아지네요. 궁금하지 않고 딱 알아볼 수가 있어서 그건 되게 좋네요. 꽃잔디, 단풍나무. 바베큐장도 있고, 캠핑장하고.
여기가 그러면은 저긴가 보다. 일반인들은 하숙하는데.
아, 숙소야? 그런가 보다. 그러네. 바베큐장. 숙소 빌려주고, 그지? 바베큐 파티도 하고.
괜찮지.
그러네.
애들 있는 거 뛰어놀고 근데.
아, 이게 그럼 저기다. 숙소네, 진짜 다.
응.
방을 빌려주는. 그런가 보다.
오토 캠핑장 있잖아. 아바로.
오토 캠핑장이 있고요. 일단, 야외 취사장도 있고, 바베큐장.
여기가 바베큐다.
그러네. 이거 미끄럼틀인가 봐.
아니, 저쪽에 뭐 타는데? 걔네는 묶어놨네.
크다. 이렇게 큰 미끄럼틀 처음 보네.
응. 응.
근데 잘 안 내려간다.
응.
참나무. 참나무.
참나무. 이거 산에 많았어. 도토리 참나무.
응.
그거 아니야?
참나무. 복자기나무. 이름 봐. 복자기나무. 참, 복자.
저 위로도 뭐가 계속 있다니.
응. 아우, 있었잖아.
그러게. 아, 약간 이제 실개천 같이 그런 거 해놨네.
다음에 또 와서 구경하겠어.
응, 호박 같이.
이거 한 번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응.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내가 20년을 떠나가는 사이에. 응?
그렇지.
응. 진천에는 뭐 없습니까?
진천의 농다리.
농다리라 하지 말고요.
농다리. 저 백곡저수지.
아, 배꼽 저수지에 뭐 있습니까? 배꼽 있습니까?
저 있잖아. 하나, 뭐지? 아, 청학동. <laughs>
청학동 가보지도 않았는데 청학동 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소?
안 그런데. 이 키우는 고양이 같지? 고양이 두 마리가 털 핥기를 하고 있어요.
양이 두 마리.
양이 두 마리. 양이 두 마리. 고양, 야오, 야오, 야오. 고양이. 이쁜 꽃들이. 이거 뭐야? 길쭉하게 벌. 왜 저리야? 색깔이 이쁘다. 끝났어요?
네, 마지막으로 다 사가셔가지고. 그건 뭐야? 공주 빵?
끝났대. 아다리도 안 맞는데.
그래요? 각기랍스.
근데 여기는 뭘 보려고 오는 거지? 여기 한옥마을 보려고 오는 거야?
어떤 거?
캠핑장. 여기 뭐 있어? 그런 건가?
뭘 또 인사를 해?
아. <laughs> 아, 예, 오늘 일단, 청주에서 그 공주에 있는 공산성 성벽을 한번 둘러보고요. 오늘은 뭐 교대식, 그 신부들이 병사들의 교대 뭐 이런 행사가 있어가지고 구경도 하고, 바로 옆에는 2km 정도니까 한옥마을이에요. 같이 둘러보고 온천 체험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상 힐링 잉꼬TV 레옹.
마틸다.
다음 영상에서.